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추운 겨울이 되었네요. 오늘은 스쿨룩이라고 하는 또 프레피룩이라고도 하는 경쾌한 룩북을 만들어 봤는데 50대에 또 이렇게 입으면 저 아줌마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또 욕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 또 그런 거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라서 제 나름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말을 할 때 존댓말을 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나이 먹어서 반말하면 오히려 꼰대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고 해서 이제 존댓말을 쓰기로 했어요. 말을 놓으면 좀 친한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해보려 했는데 아닌가 보죠? 첫 번째 룩은 핑크 플리츠 스커트, 니트 베스트, 핑크 부클 후드 집업 이렇게 매치해 보았습니다. 요즘엔 날씨가 따뜻해서 겨울이라도 이렇게 경쾌하게 입으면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사랑스러운 핑크로 이렇게 스쿨룩 아주 밝고 예쁘게 만들어 보았어요. 한번 참고해 보세요. 날씨가 좀 추워지면 여기에 어그 부츠나 비니 이런 식으로 또 착용을 하면 훨씬 따뜻해 보이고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착장은 black and white로 좀 더 멋스럽고 시크하게 착용해 보았는데요. 검정 비니 그리고 화이트 후드티, 그리고 유행은 돌고 돈다는데 정말 요즘 다시 또 항공 점퍼가 유행이라면서요. 오래전에 사두었던 항공 점퍼, 그리고 밑에 스커트는 이것도 몇 년, 거의 10년쯤 된 것 같은데요. 한국에서 입었던 건데 미니 스커트, 모직으로 된 스커트예요. 이렇게 입으면 좀 굉장히 경쾌해 보이고 굉장히 따뜻했어요. 요즘엔 후드티 안에 또 폴로티를 입어서 목을 또 보호해 줄 수도 있고, 그리고 블랙 부츠 신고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추운 것 같아요. 경쾌하고 보기에도 밝고 신나는 느낌? 내가 키가 작다 보니까 역시 다리는 많이 내놓는 것이 훨씬 더 비율도 좋아 보이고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. 못생긴 다리지만 어정쩡하게 가리면 오히려 더 두껍고 굵어 보이고 이렇게 자신 있게 내놓으면 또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. 안에 입은 흰색 후드티가 풍성해서 점퍼에 눌려서 앞에 배가 좀 불룩히 나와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. 네, 서태지님 나오셨습니다. 세 번째 착장은 브라운 컬러로 입어보았는데요. 타바코 컬러의 비니가 요즘엔 위로 쑥 올라가지 않고 거의 머리에 밀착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니트 후드티, 거기에 패딩 조끼, 패딩 베스트 입었고요. 그 다음에 하의에는 잘 안 보이는데 브라운색, 진한 브라운 컬러의 반바지 팬츠를 입어보았어요. 그리고 역시 진 컬러의 진 브라운의 앵클 부츠. 아니 다시 보니까 하의는 팬츠가 아니라 레더 스커트예요. 스커트 입고 이 정도로 입어도 충분히 커버되는 날씨였고요. 분위기 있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 봤는데 원래 인테리어나 그런 쪽에도 그렇고 의상도 브라운 색깔을 좋아하긴 하는데 많이 입진 않았어요. 저하고 어울리는 것 같지가 않아서 잘 못 입었는데 또 이렇게 입어보니까 또 다른 맛이 나네요. 어떤가요, 여러분? 의상은 좀 이렇게 경쾌한 거지만 색깔은 분위기 있어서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요즘 날씨에도 어울리고 또 무난한 듯 또 세련된 느낌도 있고요. 여기에 길게 부츠를 신으면 좀 더 따뜻하겠죠?
제가 생각에는 나이가 80을 먹어서도 이렇게 입을 생각인데 어떨까요? 운동도 그때 계속하고 벨리 댄스도 계속하면서 건강 유지해서 살아있다면 그때도 그렇게 경쾌한 옷들을 입으며 젊게 살고 싶은데 어떨까요? 이번 네 번째 착장은 그레이 컬러로 준비해 봤는데요. 그레이 컬러가 되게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. 회색 방울이 달린 귀여운 회색 모자에 부클부클 풍성한 회색 부클 티, 되게 따뜻하고요. 편하고 체형 커버 전부 되고 여기에 안에는 따뜻한 반바지 입었습니다. 이 회색 상의는 굉장히 풍성하기 때문에 겉옷처럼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요. 안에 따뜻한 폴라티, 내복 몇 개씩 껴입어도 아무 티도 안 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요즘엔 정말 진짜 리얼 퍼가 아니어도 정말 따뜻하고 컬러감도 예쁜 그런 제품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컬러도 어쩌면 그렇게 예쁜 것들이 많은지 이렇게 가볍고 풍성한 이런 느낌은 겨울에 정말 따뜻해 보이고 겨울만 누릴 수 있는 행복인 것 같아요. 이곳이 중국이다 보니까 외부 활동도 많이 하지 않고 또 코로나 시국이어서 더군다나 나갈 일도 없고 사람 만날 일도 많지 않으니까 활동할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사서 잘 놓아두었던, 그리고 많이 입었기도 했지만 요즘은 더군다나 입을 일이 없는 리얼 퍼들, 밍크, 폭스 등등 그냥 묵혀두고 있는데 그건 좀 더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굉장히 따뜻한데 또 입을 때가 있겠죠?
이번 룩은 좀 전에 촬영한 건데 11월에 늦가을의 정취가 느껴지는 그때 찍은 거예요. 근데 컨셉이 맞질 않아서 좀 두었다가 지금 이렇게 올려보는데요. 낙엽 보이죠? 어찌 보면 정말 정통 스쿨룩 같은 그런 회색의 베스트, 니트 베스트 입고요. 프레피룩, 그다음에 플리츠 스커트, 검은색 모로 된 미니 스커트, 그리고 아무래도 추우니까 부츠 신고요. 그리고 좀 추워지면 이렇게 또 상의를 회색에 이렇게 부클 자켓을 걸쳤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현재 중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중국은 한국과 달리 문을 정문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방향을 가리켜서 남문, 동문, 서문, 북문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좀 전에 보여주었던 5번째 착장은 이쪽에 남문 쪽에서 들어오는 저희 아파트 그 길이었어요. 굉장히 예쁜데 몇 번 올라갔는데요. 낙엽이 쌓여있던 그 모습이었고, 이곳은 남문에서 들어와서 저희 아파트 동쪽으로 가다 보면 왼쪽에 있는 그쪽 장소예요. 여기도 낙엽이 되게 많이 쌓여 있었어요. 지금은 black and 또 화이트 미니 가디건 입고요. 약간 길어서 그러면 다리가 짧아 보이잖아요. 그래서 벨트로 잡아서 허리를 잡아주면, 그리고 올려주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, 그 다음에 플리츠 스커트 입고, 지금은 가죽으로 블랙 레더 자켓 걸쳐 보았어요. 이러면 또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네, 춤도 추고, 네, 태양이 아주 강렬하게 비치니까 눈부시네요. 그래도 햇빛에 보는 빛이 훨씬 더 예뻐서 저는 빛을 찾아서 영상을 찍는데 아무래도 가을이니까 해가 금방 넘어가요. 네, 이렇게 스쿨룩, 경쾌한 스쿨룩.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입으면.
이제 마지막 7번째 프레피룩 착장인데요. 니트, 아가일 패턴의 베스트 입고요. 브라운 셔츠, 그리고 체크 패턴의 플리츠 스커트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. 아가일 패턴은 좀 더 정통의 프레피룩, 아이비룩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을 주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액세서리도 진주가 유행이어서 또 같이 혼용해서 금과 그리고 진주를 같이 매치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레더 자켓을 브라운색으로 걸쳐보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더 경쾌하고 또 스포티한 느낌이 추가되겠죠. 이번 촬영에서는 헤어를 약간 뽀글뽀글 해봤는데 좀 분위기도 달라지긴 했지만 좀 나이도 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새롭게 변화를 주었는데요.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.